성녀 클라라 동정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좌동성당 부주임 김창석 요셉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16장 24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사람이 제 목숨을 무엇과 바꿀 수 있겠느냐? 사람의 아들이 아버지의 영광에 싸여 천사들과 함께 올 터인데 그때 각자에게 그 행실대로 갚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에 서 있는 이들 가운데에는 죽기 전에 사람의 아들이 자기 나라에 오는 것을 볼 사람들이 더러 있다. 오늘 복음인 마태복음 16장 24절부터 28절의 말씀은 우리 신앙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례성사를 통하여 하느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해서는 오늘 복음 말씀인 마태오복음 16장 24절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우리 신앙의 핵심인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자신만을 위한 삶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자신에 대한 애착과 자신만을 위한 욕망을 끊어버릴 때 하느님 사랑으로 우리의 영혼을 채워 이웃 사랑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어제도 제가 강론 때 말씀드렸듯이 오늘날의 자본주의 사회는 끊임없이 인간을 소유와 쾌락으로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텔레비전 광고, 또 인터넷 광고 등은 우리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은 소유와 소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인들 또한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매스미디어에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로 인하여 우리 신앙인들 또한 삶의 우선순위가 소유와 소비로 매몰되는 경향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신앙 또한 내 삶의 내적 평화와 안녕을 위한 도구로 생각하는 경향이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은 자신의 내적 평화와 안녕을 위한 도구가 결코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은 자신을 희생하여 이 세상 구원의 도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스승이신 예수님처럼 말입니다. 예수님의 삶은 어떤 삶이셨습니까? 여러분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삶은 이 세상 구원을 위하여 당신을 온전히 내어놓는 삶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순간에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당신의 목숨을 내어놓으셨습니다. 우리의 가톨릭 신앙의 핵심은 매일 자신을 버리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따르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은 결코 우리에게 쉽지 않습니다. 이 어려운 신앙을 오늘날 지켜나가기는 더욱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신앙인들이 소유와 소비, 재미와 쾌락이 우선시되는 자본주의 시대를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시기에 기도가 더욱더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약하고 유혹에 빠지기 쉬운 우리들에게 끊임없이 기도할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신 또한 공생활 도중 한적한 곳에서 끊임없이 기도하셨습니다. 특히 예수님께서는 수난받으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가 되자 겟세마니 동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당신과 함께 깨어 기도하기를 사도들에게 바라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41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여라 라고 말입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 신앙인들은 자신을 버리고 십자가를 잘 지고 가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깨어 기도하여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부족하고 나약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십자가를 잘 지고 갈 수 있는 은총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부산가톨릭 평화방송 청취자 여러분, 매일 끊임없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매일 끊임없이 기도할 때 나약한 우리 신앙인들은 유혹에 빠지지 않고 자신을 버리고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아울러 마지막 날 천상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좌동성당 부주임 김창석 요셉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김창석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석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